수국을 여기다 심어놨네. 표고버섯도 하고. 여기는 시원하다, 그지? 여기는 야외에서 강의하고 그러는 것 같다. 야외에서 강연하는데. 데크로 하면 안 돼. 데크로 하면 다 썩어불고 이거. 보수하고 하려면 보통 힘든 것이 아니야. <clears throat> 선우야, 이리 와, 이리 와. 잠깐만, 여기 아까 간대냐? 아, 안 간대, 여기. 간대냐, 이거? 이런 게 좋긴 한데, 데크로 하면 안 되나, 안 이쁘단 말이야. 이리 와봐, 이쪽으로 아까 안 왔어. 시원하네, 이렇게 하니까.
아빠 이거 간다고요. 아빠 이거 우리 갔는데?
거기 아까 갔으니까 그냥 이리 가자. 여기는 수국이도 꽃이 이쁘네. 가, 앞으로 쭉 가.
Ride through life. Every day is a new beginning. Shine your light. It's a day and the world is waiting. Move along to the song singing in your soul.
그러게 그런 것 같은데?
Feel the beat, clap your hands, let it take control.
어떻게 하지?
All you need, all you want, are you ready to find your way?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
'Cause every day is a new day.
야, 들어! 누가 여기다 쓰레기 원래 버려래. 아빠 카메라 다 찍고 있어.
And you wanna make it last We'll keep it together, 'cause it keeps getting better.
그래? 다행이다. 다행이다.
Whoa, oh, right through life and move ahead to your destination.
천천히 가. 넘어지니까.
Shine so bright, be the light of a new creation.
천천히 가, 배우리.
If the world is a stage, better start the show. 7, 8, 9, 10, ready, set, let's go.
내가 이모 집에서 찾아주고 지금 내가 이 집 찾아줬다.
Turn it on, turn it up. Are you ready to find your way?
그랬어? 맞아, 어저께 찾았지?
'Cause every day is a new day,
선우가 물속에서. 아빠 봤어, 찾는 거.
and everything's going your way.
어저께 이모가 선우 엄청 좋아하는 것 같더라.
You wanna make it last forever.
그랬지, 세노야.
We'll keep it together, 'cause it keeps getting better.
아까 이모랑 엄청 재밌게 놀았지. 어저께 물놀이 했던 이모 같이.
Feel the sun upon your shoulder.
응. 그래갖고 수박도 주고 그냥 오뎅도 주고 그랬잖아.
Find the strength to make you bolder.
아빠 배고파 죽는 줄 알았는데 그거 먹어가지고
Yeah. Let each moment take you higher and higher and higher than you've ever been before.
힘이 났지. 선우야, 이제 여기 분재원 오른쪽 왼쪽. 이쪽 분재원 가야 돼. 우리 그러면 여기 앉아있어. 어디? 여기 앉아있어.
Right through life, every day is a new beginning.
그늘에. 그늘에 앉아있어. 더우면. 힘들면 여기 앉아있어. 우리 힘들면 아빠 보고 올게.
Well, every day is a new day,
아니, 여기 한번 앞으로 한번 가보자.
and everything's going your way. And you wanna make it last forever. Well, every day is a new day, and everything's going your way.
분재다, 분재.
And you wanna make it last forever. Just keep it together, 'cause it keeps getting better. Hey, it keeps getting better.
안녕하세요. 예. <laughs> 와.
아빠 호박집이야.
그러네. 한번 들어가 봐. 화장실 아니야?
여기 있잖아, 돌. 아빠
화장실 아니야?
아빠 이쪽도 있어.
아, 화장실이다, 화장실.
안 열려.
우리가 쓰레기통 이따 버려. 이제 문 안 잠갔다.
아, 저기 뭐야?
그러네. 앉아서 쉬는 데인갑다. 우리야, 이리 와. 이게 제일 무난하네. 깔아본 게. 매트 깔아본 게 제일 무난해.
안 쓰면 된가 봐.
깔아버려도 되는데 그냥 흙길이 나는 더 좋던데. 이렇게 흙길 걷는 느낌.
땀이다.
이 느낌이 좋아. 땅만 안 파이게 배수만 잘 처리하면 이런 흙길이 더 좋아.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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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같이 왔네. 내가 좋아, 좋아, 까루. 너무 무서워서 새끼 뿌리, 옛설에 뿌리 뿌리. 까루. 짱 예쁘다, 예쁘다. 같이 와. 야, 형아, 내 앞에 있는 내 앞에 있는 한번 뛰어, 오, 됐습니다. 신발 됐습니다. 머리 됐습니다. 오, 머리 신발 양말 다 됐습니다.
여기 한번 가보자. 여기 안에.
예. 저기?
저쪽 안에 들어가 봐.
앞에 있는 안에
와, 이거 씨, 비닐하우스도 이거
내 앞에 있는 안에 보면서 안에 봐봐.
주려면 엄청나게 힘들겠는데, 물 주고 하려면.
한 번 오, 였습니다. 신발 됐습니다. 양말 나왔습니다.
귤나무도 있어요?
오, 머리 신발 양말 다 나왔습니다.
<gasps> 와, 엄청 크다.
아니다. 아빠 이거 말 타보고 싶다. 아빠 말 있어.
야자나무, 파리나,
아빠 말 있어. 아빠 이거 뭐야?
그 나무.
아빠 근데 말이 근데 저기 먹고 있어.
배고팠는갑다.
아빠 근데 나 여기다.
귀엽네. 아, 이거 말 아니고 당나귀다, 당나귀.
아, 당나귀? 난 말인 줄 알았는데. 나랑 에너지? 아빠 당나귀?
당나귀, 당나귀.
당나귀. 아빠 이거 개구리밥 아니야?
맞아.
아빠 이거 단대기 아니야? 단대기? 왜? 단대기, 단대기, 단대기.
물을 이거 어떻게 다 주지?
돼지. 예. 아, 얘네들 뭐야?
하늘이 열리나?
눈 감아를 좀 봐야지. 할아버지, 할머니는. 아빠 여기 물 있어, 진짜?
그러네, 물 있네.
거짓말.
물 있잖아.
개구리밥 진짜. 아빠 이거 봐봐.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야. 개구리밥 왜 이렇게 먹어? 아빠 잠깐만 일로 와봐. 개구리밥 왜 이렇게 많아?
몰라. 개구리가 배고파서 밥 많이 줬는가 봐.
와, 야, 우리는 언제 어, 개구리 발.
오리도 있다, 오리.
아, 근데
이렇게도 이쁘네.
아빠 미끄러우니까
이렇게도 있고.
아빠 이거 뭐야?
그거 열매. 귤이야, 이거 귤.
먹어.
아니, 맘대로 따면 안 되지.
아빠 또 우리 또 길 잊어버린 거 아니야?
앞으로 쭉 가. 식물원. 이런 길이 좋아, 이런 길.
아빠 우리 길 잊어버렸어. 1, 2, 3, 2, 9,
아니야. 이런 길이 좋아, 이런 길. 뭐 나무를 여기다 심었어야 되는데. 큰 나무를 심어서 그늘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늘이 없으니까.
너 땀이야 그거. 아빠 땀을 왜 이렇게 많이 해?
아, 더우니까.
붙지마, 붙지마. 이거 안 더운 사람 바보. 아, 나 어차피 안 될 거야. 아, 너 아까 왜 물어봤어?
아, 더운 게 막 덮지 마, 더운 게. 아, 시원하다, 그지? 아, 시원하다.
아, 좋아, 너무 더워. 나
여기 시원하잖아, 봐봐. 앞에 봐봐. 엄청 시원해. 시원한 바람 불어.
아빠, 우리 푹푹 나 이거 조금 시간 없네.
야, 이제 폭포 나온다. 아까 폭포 안 나왔는데 봐봐. 저기.
저기?
어.
아, 아니야, 아까 전에 나왔어.
아까 안 나왔었어.
아까 물이 나왔어.
안 나왔었어. 아, 시원하다.
아빠, 우리
거의 다 간 거 같은데 우리 안 간다, 그치?